탈옥수 신창원 기억하시죠? 붙잡힌 지 이십 년이 넘어갑니다. 그런데 인권 문제가 떠올랐습니다. 이거 한번 생각해 볼 문제입니다. 네. 어, 당시에, 검거 당시의 영상 먼저 보겠습니다.
탈옥수 신창원이 잡혔습니다.
신창원이 붙잡힌 것은 오늘 오후 다섯 시 이십 분 전남 순천 금당지구에 있는 모 아파트에서입니다. 신창원은 텔레비전 수리를 위해 집을 방문한 전기 수리공 김모 씨의 신고로 출동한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신창원은 경찰에 연행돼서도 마치 예상이나 했다는 듯이 시종 침착하고 담담한 표정이었습니다.
신창원의 은신 비결은 바로 뛰어난 변장술 덕택이었습니다.
부산 교도소 복역 시절 신창원의 얼굴은 스포츠형 짧은 머리에 다소 여인 듯한 모습이었습니다. 경찰은 신창원의 변신 가능한 서른 가지 모습의 컴퓨터 합성 사진을 제작 배포하기도 했습니다. 신창원의 변장술은 오늘 검거될 때도 유감없이 발휘됐습니다.
그런데 신창원 씨가 인권위에 진정을 넣었어요.
네.
네.
특별 개호 대상으로 분류가 돼서 내가 근 이십여 년 동안 씨씨티비로 이른바 하반신까지 용변 보는 모습까지 노출이 됐는데 내가 잘못해서 수형 생활을 할지언정 네네 인권 침해가 심각하다.
네. 저 최근에 찍은 사, 찍힌 사진입니다. 네.
이걸 꾸준히 그 서신 교환을 했던 분을 통해서 인권위 진정을 넣은 거죠. 근데 사실 이것뿐만 아니라 교도소의 처우가 부당하다고 해서 소송에서 두 번이나 이긴 사례도 있었습니다.
네. 네. 인권위의 판단은요?
인권위의 판단도 역시 좀 과한 측면이 있다 이렇게 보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일단은 그러니까 인권위 차원에서 볼 때는 일단 신창원이 탈옥을 하고 구십, 어, 구십구 년에 들어와서 이천십일 년에 아버지가 사망했을 때 한번 극단적인 선택을 시도한 적이 있었어요.
네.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특별개호 대상이 돼서 이제 광주교도소 측에서는 굉장히 이제 일거수일투족을 전자장비를 통해서 네, 독방에서 일거수일투족을 감시하고 있는 건데 인권위 측에서는 그 이후에 별다른 문제를 일으킨 적이 없고 그렇다면 이제는 조금은 다른 방법으로 신창원 씨를 관리를 해야 되지 않겠느냐.
계속 독방에만 있었다면서요. 네.
그러니까 이거는 좀 인권 침해 소지가 크다라는 입장을 밝히고 아, 이에 대해서 좀 변화, 아, 변경을 해라라고 권고를 한 상황입니다.
네. 큰 문제 없이 생활했지만 워낙 신출 뭐 아니 그것도 있고 기본적으로 탈옥을
신출귀몰했죠. 네.
그렇죠.
시도해서 이 년 반 동안이나 도주 생활을 했던 사람이기 때문에 그동안에 교도소를 계속 바꿨다면서요.
네. 숨어 지냈고 네. 굉장히 많이 옮겨 다녔는데 열두 번이나 교도소를 옮겼거든요. 근데 이, 이 배경을 보면 일단 교도소 측에선 그런 것도 있었다고 해요. 부산교도소에서 탈옥할 당시에 이십 킬로그램를 감량하면서 빠져나갔단 말이에요.
네.
쇠톱으로 창살을 뜯고, 그러니까 지형지물에 지나치게 익숙해지면 안 된다.
네.
이런 위기감이 있었고 공동생활에 적합하지 않다. 또 교도관들과 잦은 갈등이 있었다. 이런 이야기들이 있어서 이분이 그 굉장히 이감이 잦았던 아주 독특한 케이스입니다.
네.
이십 년 넘게 복역하면서 신창원 씨가 그 안에서 공부를 해서 직접 소장까지 만들어서 교도소 상대로 소송을 해서 이긴 적도 있다고요.
네. 네, 맞아요. 신창원 씨가 중학교 이 학년 중퇴가 이제 최종 학력인데 이 교도소에서 고입 검정, 뭐 고졸 검정 다 이제 통과를 했고요.
네.
뭐 다른 나라 언어들도 공부를 많이 하고 있다고 하는데 말씀하셨던 것처럼 내가 허리디스크 수술 받아야 되는데 그 타이밍을 놓쳐가지고 내가 손해가 생겼으니 배상하라 해서 승소 판결을 받기도 했고요.
이겼어요?
네, 맞습니다.
네.
그리고 이번에 지금 논란이 되고 있는 이 권익위의 진정서도 본인이 직접 작성해서 접수를 했는데 이거는 물론 승패를 나누긴 어렵습니다만 권고 결정을 받아낸 걸 보면 안에서 공부를 많이 하고 있나 보네요.
네. 네. 자, 마무리하겠습니다. 백성문 변호사, 박연미 평론가 수고하셨고요. 사사건건 다음 주 월요일 이 시간에 돌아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